네, 안녕하세요. 실력 반등, 주식 반등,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 어제 미국 인사청문회에서 어, 파월이 대차대조표, 즉 자산 축소를 서두르지 않겠다라고 예, 말을 하면서 어, 미국장과 한국장이 예, 반등장으로 예, 돌아섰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 예, 대차대조표 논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아, 생각보다 너무 빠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음, 제 생각에는 어, 오월 연말이나 내년 여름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벌써 대자, 대차 대조표 논의를 시작하고 있다라는 발언에 이제 제가 놀란 만큼 <laughs> 미국 나스닥도 예, 폭락이 나오면서 예, 상당히 다들 예, 놀란 약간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예, 파월은 나와서 어, 서두르지 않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일단 어, 그게 의도가 되지 않았다고 보진 않아요. 어, 투자자들 그리고 자산가들에게 일단 음, 일 차 경고를 분명히 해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예, 한다, 할 거기 때문에 준비를 좀 미리 해둬라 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다만 이제 시간을 많이 예, 준 거죠. 어, 지금 그렇다고 그러면 악재가 다 사라졌느냐? 아닙니다. 지금 인플레이션과 이제 금리 인상 악재는 여전히 어, 우리 앞에 유효하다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인플레이션과 금리 인상은 예고된 악재이기 때문에 장이 아마 소화하는 기간이 계속 필요할 걸로 보이고, 어, 미국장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조금씩 아주 조금씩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언제까지? 자산 축소가 시행되는 지점까지는 예, 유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상향을 할 거라고. 근데 그러면 한국 코스피도 미국장을 따라서 그렇게 올라갈 것 같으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아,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국 코스피는 이제 박스권에 갇혀서 이제 횡보를 하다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음, 미국 종목 예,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 미국 종목 하셔야 된다고, 미국장 참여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예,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장이 뭐 막 벌써 우하향을 시작하고 미국장도 뭐 어렵게 진행되느냐, 뭐 그러진 않아요. 아마 당분간 또 계속 횡보를 하면서 아마 어, 주요 인사들의 워딩에 따라서 예, 장이 조금 출렁출렁은 할 걸로 보입니다.
어, 그거, 그건 그렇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참 많은데, 아, 이거 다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종목도 많이 뽑아놓긴 했는데 오늘 다 설명을 못 드릴 것 같고, 오늘 설명을 다 드리지 못하는 종목은 다음 영상으로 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모멘텀과 가격 이평선을 가지고 예, 아주 쉬운 주식 매매법, 수익 나는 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예, 반등개미입니다. 어, 모멘텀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죠. 어떻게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음, 은행주들, 금융주들 추천드린 게 있습니다. 그거 지금 잘 수익이 나오고 있고 계속 끌고 가라고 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게 모멘텀 예, 매매이고, 가격 이평선 매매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모멘텀은 사람이 누구나 이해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쉬운데, 차트는 여러분들이 음, 어떤 수학적인 면들, 그냥 어떤 지표나 이 막대기만 보고 예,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 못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니면 그 너머 어떤 되게 복잡한 서식이나 수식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가격 이평선만으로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이 잘 나오고 있고, 어, 제가 지금 채널 진행하면서도 수익률이 굉장히 적중률이 좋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사기법이라는 건데 이평선에서 사자라는 기법입니다. 지금 오른쪽 상단에 동영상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예, 한번 꼭 보고 오시면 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어, 글로벌 에스엠이라는 종목입니다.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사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차트를 가져왔냐면, 여러분들의 주식을 함에 있어서 주식이 내가 사서 바로 가면 좋아요. 굉장히 좋은데 어, 내 생각과 다르게 움직일 때 여러분들이 당황하고 예, 당혹, 당혹감을 느끼고 예, 실패감을 느끼면서 손절도 잘못하고 되게 힘든 상황에 빠지는 거죠. 글로벌 에스엠이라는 차트를 만약에 제가 보고 여러분들께 설, 만약에 추천을 드렸으면 이런 자리 추천이 가능해요. 이런 자리 이백이십일 선 아니면 이런 자리. 근데 보세요. 차트는 분명히 좋은데 이런 시간 기간이 필요한 종목들도 있어요. 이거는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갈지 여기서 이렇게 갈지는 모르는 거죠. 근데 가긴 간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 매집봉을 지금 띄워놓고 이 매집봉 이제 판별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예, 또 경험이 있고, 예, 주식을 잘 해야, 예, 이렇게 했는데 안 가는 것들도 있으니까, 이렇게 빠지는 것도 있으니까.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종목은 가긴 가는데 바로 갈지 좀 늦게 갈지 정도 차이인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 정도의 약간, 예, 기간을 버틸 수 있는 그런, 예, 어, 자세는, 예, 가지고 계시는 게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 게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여기까지 한 육 개월, 칠 개월 걸리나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신용을 쓰시거나 미수를 쓰시면 이걸 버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 못 버티시죠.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계신 돈만 가지고 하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을 예, 이런 점에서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글로벌 에스엠 차트는 지금 어떤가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아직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아직도 세력이 들어있는 차트고, 글로벌 에스엠 같은 차트는 어, 지금 타점은 지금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는 아니고 이거를 잡으시려면 이미 이제 지나왔죠. 한번 여기가 제일 좋은 타점이었습니다. 이백이십일 선과 백이십일 선이 제일 좋은 타점이었는데 지나갔기 때문에 이거 그냥 간다면 놓아주시고, 이게 다시 뭐, 뭐 이렇게 올라갔는데 다시 이런 자리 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자리가 온다면 매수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막 추천드리는 그런 종목은 아니고, 제가 앞전에 예, 기간에 대한 예, 주식을 함에 있어서 어떤 기간에 대한 설정 같은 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예, 가져온 종목이니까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 더, 예, 이거는 에스에스알. 에스에스알은 제가 예, 추천을 이것도 드렸죠. 예, 추천을 드렸는데 추천 드리고 수익은 나왔습니다. 이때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날 삼 일 동안 여러분들 수익이 충분히 나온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빠졌어요. 근데 이때 만약에 정리를 못 하신 분들, 뭐 더 크게 먹기 위해서 정리 못 하신 분들은 어, 여기서 손절하셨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그냥 받는 김에 믿고 가지고 계셨는데 지금 약간 다시 수익권 올라왔죠. 지금 한 이 개월 정도 걸렸네요. 뭐 수익하신 분들, 나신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추천드리잖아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굳이 뭐 매수하실 필요는 없는데 이거 버티신 분들, 아, 정말 힘들게 버티신 분들은 이건 조금 더 가져가 보세요. 사백사십일 선 위로 아마 한 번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겠죠? 가지고 계셨던 분들, 이거 버티신 분들만 예, 이걸 한번 보시는, 왜냐면 이것도 버티셨는데 본전 왔다고 팔면 너무 아까우니까요. 그죠? 아시겠죠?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께 아, 캐몬을 설명을 아, 추천드리고 싶었는데 장이 조금 안 좋아질 수도 있어서 패스 시켰는데 아, 역시나 오늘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좀 되게 아쉽습니다. 근데 왜 그러면 다시 가져왔느냐? 음, 이거는 그래도 여러분들께 정말 알려드리고 싶어서 예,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어, 주식 많이 좀 하신 분들, 많이까지도 아니에요. 초보를 좀 벗어나시면 알 수 있는 그런 패턴이죠. N자형 패턴입니다. 근데 N자형 패턴이 어디서 뜨느냐에 따라 다른데, 이거는 지금 사백사십, 이백이십일 선을 확고하게 뚫었잖아요. 상으로 뚫어내고 눌림을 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매집봉까지 다시 한번 띄우고 내려왔죠. 그리고 여기를 지금 예, 지지해주는 모습, 조금 더 밀리긴 했지만 예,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여기서 이 이백이십일 선, 제일 좋은 타점은 사백사십일 선이었지만 세력은 거기까지는 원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출발을 한다면 한 번쯤 그 슈팅이 날 수 있는 자리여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아, 잠깐 예, 장이 안 좋을까 싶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못 드렸던 게 좀 아쉬워서 가져와 봤습니다. 대신 이런 패턴은 여러분들도 한번 보실만 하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 기억하시면서 보실만 하다라고 예, 말씀드리면서 다음 종목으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유라는 종목입니다. 대유라는 종목 딱 봐도 뭔가 차트가 심상치 않죠. 제가 여러분들께 처음 종목 말씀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리죠? 큰 그림에서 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어떤가요? 잘 높은가요? 아닙니다. 여기는 상장을 하고 누가 차익 실현을 한 것 같아요. 한 것 같은데 그 뒤로 쭉 이제 기간을 보내면서 누군가 여기서 이제 이 물량들을 녹이면서 이제 매집이 들어갔다가 이제 살짝 빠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슈팅 나은 척 하면서 이 앞전에 물량들을 다시 한번 받아먹는, 예, 어, 놀리면서 받아먹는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러면 이게 앞으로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겠죠? 예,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 어, 제가 앞전에 지금 스킵하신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스킵을 안 하신 분들은, 어, 그거, 예, 제가 앞전에 뭐 말씀드렸죠? 글로벌 에스엠 말씀드리면서 예를 드렸습니다. 이런 거는 누군가가 매집을 한 거예요. 누가 여기서 절대, 예, 뭐 그냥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팔았을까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말도 안 되는 거고, 누군가 샀고 지금 다시 올라가는데 이게 지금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몰라요. 아직은 모르죠. 근데 언젠가는 사놓으면, 어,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구천 원, 구천구백 원, 만 원까지도 뭐 한번 찍어볼 수는 있겠죠. 근데 최소한 구천 원, 네, 최소한 여기 구천 원은 넘고 정말 많이 가면 구천구백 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차트로 보입니다. 어, 상식적으로 생각하셔도 여러분들 그 정도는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죠? 누군가 지금 매집이 들어왔고 다시 한번 여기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누군가 지금 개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좋은 타점을 잡으시려면 이것도, 어, 제가 티라유텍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예, 매수 타점에 따른 매도 타점을 다 말씀드렸어요. 조금씩 다르다고. 이거를 정말 크게 보시려면 사백사십일 선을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이 돌파를 하고 돌파를 하고 눌림에 사백사십일 선 근처에 잡으시면 돼요. 아마 이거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데 그 정도에서 버티시면 되고, 손절은 이백이십일 선 정도 잡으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게 아니야. 사백사십일 선 올라가는 것보다 나는 이 자리에서 잡아가지고 백이십일 선까지 한번 버텨볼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잡으시고 여기 백이십일 선 이탈하거나 최소한 여기는 이탈하면 안 돼요. 이 지금 갭 뛴 자리 있잖아요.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그냥 여기 흔들더라도 크게 가는 걸 보셔야 돼요. 대신 시간은 좀 더 걸릴 수 있습니다. 진짜로 이 종목을 출발을 하려면 사백사십일 선을 넘어야 돼요. 여기를 넘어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횡보가 좀 나올 수 있다. 뭐 밑으로도 내려갈 수 있지만 뭐 나쁜 차트는 아니다라고만 여러분들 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시간은 이게 바로 갈지 뭐 글로벌 에스처럼 몇 개월씩 걸릴지는 몰라요. 제가 그걸 알면 정말 좋겠는데 그것까지는 모릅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그 점을 한번 챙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유는 뭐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예, 파버나인. 파버나인도 예, 차트가 나쁘진 않아요. 이것도 제가 이제 좋아하는 류의 차트입니다. 이것도 뭐 앞전은 예, 누군가가 예, 한번 예, 낸, 크게 예, 파동 한번 냈는데 뒷부분이 이 부분이 누군가가 지금 어, 겁, 겁나게 예, 겁나게 지금 누가 막 들었다 놨다 하면서 지금 먹고 있네요. 먹었는데 이게 여기서 출발할 수 있었어요. 제가 봤을 땐 여기서 출발할 수도 있었던 자리로 보입니다. 근데 물량이 부족했던 건지 물량 더 받아먹기 위해서 뺐습니다. 뺐는데 이게 한 제가 봤을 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뺀 것 같은데 아, 십 퍼센트 정도 더 뺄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만약에 매집이 안 들어가고 매집, 물량을 다 못 모았는데 누군가가 여기서 어, 세력이 아닌 다른 사람이 물량을 모으면 더 뺄 수도 있어요. 더 뺄 수도 있지만 이것도 언젠가는 결국에 올라갑니다. 이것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건 차트로밖에 보여요. 시간이 문제일 뿐인 거죠. 이거 전부 다 매집입니다. 어, 한 여기서 예, 여기까지는 전부 다, 예, 여기까지겠죠. 여기까지 전부 다 누가 매집을 지금 이렇게 한 상태, 상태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뭐 여기서 사서 뭐 여기서 예, 팔고 이러지 절대 않은 자리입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은 타점을 잡으시려면 이거는 앞전 대유하고 좀 달라요. 좀 다른데 지금 사백사십일 선이 이거는 제일 좋은 타점은 사백사십일 선을 뚫는 거 보고 진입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출발한다는 거예요. 아마 제 생각은 한번 뚫고 더 한번 뺄 수도 있어요. 정말 한 번 더 흔들고 가는 척 하다가 조금 뭐 이거 먹을 수 있겠죠. 가는 척 하다가 빼서 아, 이렇게 하면 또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 여기서 예, 갈 수도 있지만 조금 흔들다가 좀 이따 몇 개월 있다가 쏠 수도 있어요. 쏘고 한번 다시 물량, 이 앞전에 물량을 물, 물려있던 사람들의 물량을 이렇게 이제 받아 먹, 여기서 받아 먹으면서 다시 한번 네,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쭉 뺐다가 진짜 출발하는 네, 그런 차트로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꼭 기억해 두세요. 파버나인. 근데 지금보다는 사백사십일 선 뚫었고 최소한 눌림에 보시는 게 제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눌렀다가 안 빼고 그냥 여기서 다시 한번 갈 수도 있, 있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버나인 말씀을 드렸고, 예, 어, 좀 시간이 별로 없네요. 예. 아, 그러면 음, 어떤 종목을 볼까요? 음, 다스코, 예, 다스코도 한번 보시죠. 다스코 이거 매집봉입니다. <laughs> 누가 봐도 티나는 예, 매집봉이에요. 근데 언제 갈지 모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누군가 지금 개입을 했고 지금 여기서도 매집을 했어요. 근데 이거는 아까 글로벌 에스엠처럼 보시면 돼요. 이거는 지금 바로 갈까요? 아닙니다. 이거는 꽤 오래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글로벌 에스엠으로 보시면 지금 이런 약간 자리는 다르지만 이런 매집봉인 거. 이 매집봉 보이고 지금 어떻게 보였죠? 오월에 예, 쭉 해서 거의 한 육 개월가량 예, 파고 한 번에 올렸죠. 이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게 지금 제가 봤을 때 다스코예요. 이거 바로 못 갑니다. 예, 바로 뭐 올라가면 어쩔 수 없지만 이거 한 육 개월 정도 횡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 이 안에서 굉장히 뭐 이렇게 움직이다가 나중에 근데 이것도 올라가면 글로벌 에스엠처럼 예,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미리 참고해 두시고 예, 다스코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스코까지 말씀을 드렸고, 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티에이치엔 이거 한번 속도를 좀 내볼까요? 티에이치엔은 제가 이제 광전자 이런 거 말씀드릴 때 그런 비슷한 차트로 보시면 돼요. 차트가 낮진 않아요. 낮진 않고 광전자는 낮았나요? 네, 광전자는 좀 낮았나요? 광전자가 정말 좋은 차트였죠. 제가 여러분들께 길게 끌고 가라고 말씀을 드렸던 길고 높게 지금 분명히 지금 수익 잘 나고 있습니다. 근데 티에이치엔은 이것보다 좀 높네요. 근데 여기서 잡는 것보다는 이것도 한 백이십일 선, 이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오면 다시 한번 잡아볼 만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고수분들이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이긴 이긴 합니다. 예. 왜냐, 이백이십일 선과 사백사십일 선과 지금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신고가를 찍었거든요. 앞전에 있는 물량을 누가 먹었어요. 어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여기 이 물량 잘 안 보이시면 예, 이 물량, 이 물량을 여기서 누군가 지금 소화를 한번 시켰어요. 예, 여기서 한번 예, 소화를 시켰고 지금 다시 뺐거든요. 뺐는데 바닥을 지금 저점을 높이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계속 흔들면서 우상향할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에이치엔 여러분들 좀 기억해 두시고, 근데 웬만하면 이거는 고수분들이 하시는 게 제일 좋다. 이거 이백이십일, 사백사십일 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거고 그 자리가 제일 좋아 보여요. 어떤, 어떻게? 이렇게. 이거 아마 최소한 진짜 빨리 잡아도 백이십일 선에 닿았을 때 잡으세요, 여러분들. 뭐 이렇게 올라가면 어쩔 수 없지만 최소한 백이십일 선이나 이백이십일 선 닿았을 때 잡는 게 제일 좋다. 예, 이런, 이런 거 기억해 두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나쁘지 않아서 예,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 하나 더, 예, 여러 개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 진짜 시간이 오늘 없네요. 그 다음에 티플렉스. 티플렉스 한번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티플렉스도 제가 봤을 때는 차트 나쁘진 않습니다. 대신 이건 고수분들만 이것도 역시 하셔야 됩니다. 왜? 이백이십일 선과 사백사십일 선과 거리가 많이 벌어졌기 때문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이제 바닥을 높이면서 올라가는 약간 우상향 이런 박스예요. 근데 지금 딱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 정도에 있는데 이것도 지금 뭐 갈 수도 있죠. 지금 살짝 여기 뚫어놨기 때문에 갈 수도 있지만 이거는 이제 고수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 손절은 네, 보시면 예, 여기나 여기, 여기 이 정도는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본 성향에 따라서 그 정도는 잡고 하셔야 되는데 올라갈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니까 어, 근데 제일 좋은 타점은 예, 보세요. 사백사십일 선, 이백이십일 선 이것도 역시 좀 기다리셨다가 백이십일 선에 닿으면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좀 서둘러서 말씀을 드렸는데 충분히 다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런 분석이 여러분들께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 음, 꼭 구독과 예, 좋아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해주시면 백 퍼센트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이건 끝까지 잘 보신 분들께 말씀드리는 그런 종목이 될 것 같네요. 예, 이거 기억해 두시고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상당히 낮은 자리이고 지금 사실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는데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는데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한번 여기 손절 잡고 한번 볼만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려오면 잡아보시면 합니다. 큰 그림에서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공격형 매집으로 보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어, 영상 보신 분들 모두 크게 수익 날 거라고 저는 예, 믿습니다. 감사합니다.